안 그래도 궁금했는데 동탁이가 약혼하려던 그 친구는 어떻게 됐어요? 동탁이한테 자기 신분을 속이고 접근했다던데.
경찰 피해 도망다니다가 자수해서 잡혔대요.
그래요?
네. 동탁이가 충격이 클 것 같아서 유학을 보낼까 생각 중이에요. 동탁이만 갈 생각 있다면 당장이라도 보내려고요. 참, 그리고 이혼 서류에 도장 찍었어요. 법원 가서 접수만 하면 돼요.
그래요. 당신 시간 되면 연락 줘요. 같이 법원 갑시다.
당신 정말 후회 안 하겠어요?
미안해요. 몇 번은 생각해도 내 결심엔 변함없어요.
이제 나하고 이혼하면 그 여자한테 마음껏 갈 수 있겠네요.
여기서 그 사람 얘기가 왜 나와요? 내가 말했잖아요. 당신하고 헤어지는 건 그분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.
아니, 왜 화를 내고 그래요? 어차피 나하고 헤어지는데 그 여자랑 만난다고 누가 뭐라고 할 사람도 없잖아요.
이제 그 얘기는 그만합시다. 그리고 이렇게 헤어지게 됐지만은 30년간 같이 살아줘서 고마워요. 당신도 그동안 나 때문에 고생 많았어요.
됐어요. 이제 와서 당신한테 그런 말 듣고 싶지 않네요.
애들한테는 내가 연락하겠지만은 장인어른께는 따로 인사 못 드릴 것 같네요. 죄송하다고 꼭 좀 전해줘요.
더 이상 할 말 없으면 나 가볼게요.